안녕하세요, 겜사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팀 4월 4주차 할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데드 아일랜드 2입니다.
Welcome to the Zompocalypse.
이 게임은 LA가 아닌 헬A가 된 죽음의 휴양지에서 좀비를 때려잡는 액션 RPG 게임입니다.
I hate to tell you, but you picked the wrong time to come to town.
오픈 world가 아닌 main quest를 진행하며 잠겨있는 지역을 해금하는 방식입니다.
Bet you thought your world was in chaos, didn't ya? Try this on for size.
퀘스트를 통해 무기 업그레이드 및 생존자 일지 등으로 다양한 스토리텔링이 펼쳐집니다.
Bitten, infected, somewhere between alive and dead.
좀비 사냥과 퀘스트를 통해 경험치를 쌓고 레벨업을 한 후 체력과 공격력 상승 및
Shit doesn't get more real.
I guess dreams do come true.
스킬 카드 추가로 자신만의 스타일에 맞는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A holy shit ton of guns.
맨손, 근접무기, 총기류 등 다양한 무기가 게임의 볼륨과 흥미를 더합니다.
If that doesn't do the job, DIY is always your friend.
이번 할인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입니다. 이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7에서 일어난 베이커 저택의 참극으로부터 수년이 지난 후 주인공 에단 윈터스가 빼앗긴 딸을 찾기 위한 처절한 여정을 담은 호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다양한 무기, 탄약, 회복 아이템을 활용해 적들과 싸워야 합니다. 전반적인 플레이는 바이오하자드 7과 같은 1인칭 시점을 사용하였습니다. 이후 발매된 골드 에디션을 통해 3인칭도 지원되었습니다. 메인 빌런인 마더 미란다를 중심으로 4명의 보스가 각각 자신만의 개성으로 무장한 채 플레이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추적자를 피하며 새로운 퍼즐을 풀고 보스의 약점에 맞춰 공략하는 등 바이오하자드 특유의 재미는 여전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코어키퍼입니다. 이 게임은 2D 픽셀 그래픽의 동굴 같은 던전에서 탐험과 crafting으로 생존하는 샌드박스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동굴을 탐사하는 탐험가로 생존을 목표로 동굴을 개척해 나가야 합니다. 생존 과정에서 단순히 길을 뚫으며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모험을 통해 씨앗을 얻어 식물을 재배하거나 낚시를 하는 등 다양한 생존 요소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거점을 만들고 꾸미는 요소와 적과의 전투, 최대 8명이 즐길 수 있는 멀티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레드데드 리뎀션 2입니다. 많은 분들이 인생 게임으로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갱단에 속한 주인공 아서 모건이 되어 다양한 범죄를 저지르며 생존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자유도와 현실성이 높아 적응만 잘 하시면 시간이 사라지는 마법을 느끼실 겁니다. 75km에 달하는 엄청난 open world를 자랑하며 긴 스토리지만 몰입감이 상당합니다. 전 플랫폼 5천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렸으며 명실상부 최고의 게임 중 하나입니다. 아직까지 못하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Do as you're goddamn told.
It is us or him!
이번 할인 게임은 캡콤 파이팅 컬렉션입니다. 이 게임은 캡콤에서 1987년 스트리트 파이터 발매 후 대전 격투게임 35주년을 기념하는 작품으로 캡콤의 인기 대전 격투게임 10종을 묶어 발매한 패키지 게임입니다.
다들 오락실에서 해보셨거나 보셨을 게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뱀파이어 시리즈 5종, 하이퍼 스트리트 파이터 2, 슈퍼 퍼즐 파이터 2X, 포켓파이터, 사이버보츠, 위저드 등의 주옥 같은 게임으로 모아놓았습니다. 또한 갤러리 항목이 500여 점 이상이 수록되었으며 10개 타이틀 전부 온라인 대응이 되니 다른 분들과 실력을 겨룰 수 있습니다. 어릴 적 오락실 게임이 생각나는 대전 액션 게임 추천드립니다.
Diverse and healthy ecosystem.
이번 할인 게임은 서브노티카입니다.
Primary directive.
이 게임은 정체 모를 외계 행성의 바다에서 살아남는 생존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여러 해양 생물의 공격을 피하며 각종 자원과 식량, 식수를 구하여 생존해야 합니다. 여기에 샌드박스 요소를 포함하고 있어 안식처에서 농사를 짓거나 탈 것을 만들어 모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탐험을 통해 해구와 수중동물, 용암지대 같은 다양한 해저 지형을 경험할 수 있으며 심해에서 바다 생물들과 마주하는 신선한 공포감도 함께 느끼실 수 있습니다. 외계 바다에서의 생존 어드벤처 추천드립니다.
8, 7, 6, 5, 4, 3, 2.
이번 할인 게임은 림월드입니다. 이 게임은 광활한 우주의 한 행성을 배경으로 한 기지 건설 생존 게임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호평을 받으며 멘탈 파괴 게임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플레이어는 숲, 사막, 정글, 툰드라 등 다양한 지형을 바탕으로 아무것도 없는 맨땅에서 거주민들의 생존을 도모할 수 있는 기지를 건설하고 거주자들의 편안하고 안전한 생활을 위해 다양한 요소를 신경 써야 합니다. 미지의 행성에서 획득한 자원을 통해 생존에 필요한 아이템을 만들어주거나 거주자들이 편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거주자들의 복지도 관리하며 기지를 위협하는 우주 해적과 우주 생명체로부터 기지를 방어해야 합니다. 쉴 틈 없이 다양한 요소들을 관리하면서 마음을 놓는 순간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는 복합적인 기지 건설 생존 게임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열혈경파 쿠니오군 외전 리버시티 걸즈 2입니다. 이 게임은 귀여운 외모와는 다르게 화려한 싸움 실력을 자랑하는 미사코와 쿄코 두 명의 주인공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화려한 액션과 캐릭터 강화와 같은 전작의 장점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미니게임과 다양한 퀘스트 등이 추가되어 흥미를 더합니다. 또한 100개 이상의 추가 스테이지와 더불어 전투를 도와주는 100여 명의 어시스트 캐릭터, 그리고 신규 플레이어블 캐릭터의 추가로 전작 이상의 풍성한 볼륨과 재미를 줍니다. 플레이어블 캐릭터는 남자친구인 쿠니오와 리키, 더블 드래곤의 여주인공 마리안, 리버시티 랜섬 언더그라운드의 프로비까지 총 6명입니다.
Sick of getting punched in the gut. I decided to rescue myself.
열혈 소녀들의 화끈한 액션이 궁금하시면 추천드립니다.
I love breaking things.
이번 할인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3 리메이크입니다.
The town's crawling with those freaks.
이번 작품에선 갑자기 들이닥친 네메시스를 피해 좀비들을 때려잡으며 라쿤시티를 빠져나오는 게 목표입니다.
No chance of fighting our way out of the city. Why is she here? She's unreliable.
전작과 동일한 고퀄리티의 그래픽, 조작감, 타격감, 새로 생긴 기술인 회피를 이용한 플레이 및 제한된 총알로 인한 긴장감 등 재미 요소가 다양합니다.
Hey, wait! Wait, Jill!
정신없이 쏘고 달리고 쏘고 달리고 하다보면 엔딩입니다. 볼륨만 신경 썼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딥 락 갤럭틱입니다. 1에서 4인 협동 FPS 게임으로 외계 행성에서 광물을 캐고 사방팔방에서 튀어나오는 외계 거미의 위협과 구출, 호위, 섬멸 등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는 게임입니다. Gunner, 스카웃, 엔지니어, driller 등 4가지의 개성 있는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으며 다양한 무기와 아이템을 이용한 플레이로 게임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시즌제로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으며 평균 게임 플레이 시간만 봐도 가치가 느껴지는 게임입니다. 협동 FPS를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Don't waste your ammunition! Make every bullet count! Here we go!
이번 할인 게임은 아우터 월드입니다. 이 게임은 오랜 시간 할사이온 이사회로 인해 은폐된 희망호의 생존자가 웰스 박사로 인해 동면에서 깨면서 벌어지는 1인칭 액션 RPG 게임입니다. 액션 자체는 비교적 단순한 편이지만 동료 2명을 파티에 넣어 동료의 스킬 포인트와 전용 스킬로 인해 자신의 취향에 맞는 파티를 꾸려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I suppose time will tell, but no matter who this stranger chooses to be, the Halcyon Colony will never be the same.
추가로 주인공만의 독특한 시간 개념 능력으로 주변 시간을 느리게 해 다수와의 전투에서 좀 더 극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특유의 재미와 독창적인 스토리의 게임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인모스트입니다. 이 게임은 각자의 사연으로 성을 방문한 기사, 노인, 소녀 등 총 3명의 캐릭터가 각자 다른 시점에서 진행하지만 결국 하나의 이야기로 연결되는 플랫포머 퍼즐 액션 게임입니다. 게임의 목표는 3명의 주인공을 번갈아 조작해 성 안에 숨겨진 비밀을 하나씩 밝혀내는 것입니다. 성 곳곳에는 플레이어를 노리는 적과 숨겨진 함정이 다수 존재합니다. 플레이어는 몬스터를 공격하는 것 외에도 적당한 타이밍에 슬라이드하거나 지형지물에 매달리는 등 다양한 조작을 활용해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입니다. 이 게임은 전작의 해양탐험 기본 요소에 얼음이 가득한 극지방 요소를 더한 해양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Some of the wildlife down here is very grabby.
게임의 무대는 극지방으로 구성되었으며 플레이어는 얼음이 가득한 환경에서 생존하고 얼음 아래 해양으로 뛰어들어 다양한 생존 사투를 벌여야 합니다.
Who are we? You were right. I'm afraid something terrible is going to happen.
생존을 위한 기지를 구성하고 극지를 탐험하며 살아남는 데 필요한 자원을 수집해야 하는데 온도와 식량 등 달라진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짜야 합니다.
If you hear this, of you. This was Sam's necklace. She never took it off. What is all this?
바닷속에서의 독특한 서바이벌 게임이 궁금하시면 추천드립니다.
This isn't happening.
이번 할인 게임은 시스템 쇼크입니다. 이 게임은 고립된 우주정거장 시타델을 배경으로 해커인 주인공이 시타델을 점령하고 인간을 학살하는 AI 쇼단을 저지하는 내용의 FPS 게임입니다. 전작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적 유형과 전투 방식 및 해킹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플레이어는 스텔스와 사이버 무기 및 눈속임을 활용하여 쇼단의 온갖 방해를 뚫고 쇼단의 비밀을 파헤쳐야 합니다. 미로와 같은 우주정거장, 기괴하게 생긴 적들, 부족한 탄약수와 회복수단은 플레이어에게 상당한 압박감을 줍니다. 또한 캐릭터 강화 시스템이 없어 게임 후반에도 이 긴장감은 유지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소피아 더 트래블러입니다. 이 게임은 이탈리아 베네치아를 배경으로 숨겨진 아이템을 찾는 게임입니다. 예전 월리를 찾아라 같은 방식으로 전개되는 point and click 게임으로 주인공인 소피아의 베네치아 여행을 따라다니며 총 10곳의 로케이션 스테이지에서 지정된 사람, 동물, 물건 등을 찾습니다. 웹툰 형식의 만화컷으로 대략적인 스토리를 짐작할 수 있으며 1800여 개의 캐릭터들과 300여 개의 캐릭터 애니메이션, 100여 개의 특수효과, 100여 개의 유럽 건축물들을 볼 수 있어 마치 여행하듯 플레이할 수 있는 힐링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더 서바이벌리스트입니다. 원숭이들과 식인종들이 가득한 무인도에서 살아남는 생존 게임입니다. 활용할 수 있는 것이라곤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것밖에 없는 무인도에서 거처와 식량 확보에 신경 쓰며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여타 생존 게임과는 다르게 생존에 대한 요소는 낮은 편입니다. 대신 모험과 crafting 쪽에 비중을 두어 만들고 싶은 거 만들고 탐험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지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원숭이들을 부릴 수 있는데 몇십 마리나 부릴 수 있어 공병부대를 일꾼으로 부린다 보시면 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하고 색다른 즐길 요소가 많아 가볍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귀엽고 캐주얼한 생존 서바이벌 게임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스카스 어보브입니다.
Your curiosity will guide you forward.
이 게임은 신비한 외계 세계를 배경으로 과학자의 고군분투를 그린 SF 어드벤처 슈팅 액션 게임입니다.
For inside every plant and creature hides the key to your power.
주인공 케이트는 과학자로 전문 지식을 활용해 주변 환경에서 정보를 얻어 강력한 몬스터의 특성 및 약점을 파악하여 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There's the brain. The deutocerebrum seems to be generating an enzyme used to create a cryogenic fluid.
이를 이용해 다양한 전략과 전술을 통해 몬스터와의 싸움을 유리하게 진행하며 쓰러트린 적에게 얻은 아이템으로 더 강력한 무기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So if I take a sample, I might be able to replicate the process. Your tools are your weapons.
늪지대와 얼어붙은 황무지, 지하 동굴, 외계 시설 등 다양한 곳을 모험하며 고유한 도전과제와 강력한 외계 생명체, 환경적 위험 요소, 미스테리 등 다양한 흥미 요소로 플레이어를 자극합니다.
Each one that you create will help you defend and destroy. Your cunning will defeat your enemies. So plan your attacks carefully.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ach foe is a puzzle you must solve to survive.